저의 이제 그 십 년짜리 여권에다가 드디어 도장 하나를 찍게 될 수, 도장 하나를 찍게 되네요.
애니굿즈 얼마치 사시나요?
오늘 가서 봐야죠. 일단 일단은 최애 아이 거는 좀 몇 개 사와야겠지? 아냐나 이런 것들도 괜찮고. 아, 즐거운 여행 가게 해주세요. 롤의 신이시여. 땡길 수 있겠어? 예측.
적을 처치.
오, 불치야 좋았다잉?
계획?
다이브 하려고 하나?
계획이 왜 필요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아씨, 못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의 맛인지도 모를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매혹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만들면 돼.
아, 마나가 없구나. 아, 다행이다 그래도.
학살 중입니다.
아니, 아리가 귀인이네.
학살 중입니다.
와, 이걸 희생을 해? 아이고 씨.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뭐해 뭐해. 뭐 안 오냐? 자꾸 혼자인 것 같기도 하고.
뭐의 맛인지도 모를걸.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씨, 땡겨져가지고 Q를 못 때렸어. 조질 뻔했네.
난
어? 닥치셈! 저도 왔습니다.
어디 즐겨볼까?
어이구, 어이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우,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파괴했습니다.
아, 우리 스킬 샷 개쓰레기처럼 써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여기 시간이 힘껏 치라고.
매혹 나이스.
적을
징크스가 다 먹어. 어, 이렇게 단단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러면은 아트록스 프리 파밍. 아트가 레넥한테는 안 죽을 거야?
운이 없으면 만지면 돼.
전장
이게 죽어! 오케이, 안 죽어.
승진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론 go. 하는 녀석인가봐. 깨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잠깐만, 원딜 죽었는데? 아씨.
더블 킬.
튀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원딜을 지켜야겠다.
내가 구해줄게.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레넥이 왜 이렇게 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나는 제가 솔직히 스틸하러 들어올지도 모르. 이게 바론도 아니고 가용도 아닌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힘껏 치라고.
큐전멸을 성공했네요 이번에는. 저도 할 줄 압니다 큐전멸. 아까는 실수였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와 즐겨.
끝내 끝내. 아, 사용도 아니고 바론도 아닌데 이걸 스틸해가지고.
승리.
아, 이건 진짜 아리가 잘했다. 딸이었다고. 아, 진짜 개사기였는데. 왜 안 빼는데요? 뒤에 뭐 있는 거 아니었어?
퍼스트.
그냥 이걸로 죽어? 와! 아, 불치야. 고맙다. 일본어 공부 좀 하고 갈게요. 오모시로이. <laughs> Bottom 게임인 이유 중에 또 하나가 bottom 너무 잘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すげえ! すごいですね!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 와중에 바이게 먹겠다고. 아이고, 얼씨구 지랄을 해요. 뒤져 이 새끼야 임마. 어? 어? 어디 갔어? 어? 이 개새끼. 이런 페이크를. 개새끼가 날 농락해! 야야야, 그만 비벼 얘들아. 아, 아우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 뭐 그런 캐릭으로 정글을 들고 있어 이 사람아. 일로 와봐. 너 뒤로 가기? 뽑아. 막타. 뿅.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일로 와. 아, 빼, 빼야겠다. 개 왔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안 잡혀? 밀리오 쉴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그냥 빠질걸. 아, 킬각 보여가지고 괜히 들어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르블랑이랑 조이가 유통기한이 오는 게 라크이 안 돼서거든. 성장이 멈추니까. 그걸 단방에 해결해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이런.
적을 당했습니다.
아, 그냥 한번 재미로 먹어봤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바로 그냥 박치기 해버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오른쪽 불알이 생겼네. 와, 진짜 구질구질해. 어! 어우, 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Pentakill?
Quadra kill.
뺏어. 까비.
Pentakill.
아이씨, 개센.
뭔가 마.
지지.
찬밥형 얼굴과 롤실력으로 살기 vs 차은우.
Minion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닥전, 닥전. 닥전. 닥전! 닥전! 니네가 전자라고 했으면 소리 지를 일도 없잖아. 내가 소리 지르는 건 다 너네들 때문이야. <laughs> 그래 이 새끼야. 난 이지 모드보다 하드 모드 좋아한다. 너네도 거울 봐봐! 너네도 베테랑 난이도야. 어? 어, 무리 됐어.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무리 무리. 아이씨, 곱게 죽어.
처치되었습니다.
질질 끌어봤자 지손해줘? 와, 신동 너무 너무 쉽게 뺐다. 이라샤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플레이 조금 아깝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에코야, 똥냄새가 여기까지 난다. 에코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job.
얼굴도 잘생기고 게임도 잘하고 머리도 좋은데 성격마저도 좋아 버리면 우리는 어떻게 살라고.
아, 여러분들도 게임 잘하고 머리 좋고 해서 얼굴 잘생겼어요. 대놓고 전령 깔기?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괜춘 괜춘? 한 번 정도 던질 때 됐어.
엄청난
제가 스킬 다 뺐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너무 오래 잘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이거 제한 먹은 몇 명이 지금 서렌 안 누르는 거야. 포기하지 않는구나. 끝까지 가보자. 이십 킬 가자. 이 버전으로 와가지고 빛을 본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아이, 곱게 죽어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추격.
곱게 죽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일로와. 아오, 방구차. 아, 느려져요. 방구차. 아, 느려져요. 방구차 어디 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일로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로와! 아, 라일라이 개사기네. 일 대일 뜨자. 아, 너네 끝났잖아. 한번 뜨자고, 일 대일. 어, 이런 놈이 다 있냐, 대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진짜 웃긴 놈이네.
소환사.